안녕하세요. 시대 명리학 한별이라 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나이 사주로 보는 시험 합격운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합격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학생들이 대학 시험이나 혹은 검정고시나 또한 취업자들이 취업시험이나 혹은 공무원 시험, 그 외에도 전문 자격증 시험이라든가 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대부분 역술인들이 시험 합격운을 논할 때 장생이나 관대, 임관, 제왕 등의 십이운성의 흐름이나 또한 뭐 천을귀인이라든가 학당귀인이라든가 문창귀인이라든가 아니면 관성대운이나 인성대운이나 혹은 관성세운이나 인성세운, 심지어 어떤 분들은 충이나 형살이 있어도 합격한다고 합니다. 다만 이런 판단 분석은 적중률이 높지 못하다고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관성이나 인성연문이 아니고 또한 삼요절 절지연문에도 시험에 합격되는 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관성이나 인성연문이 와도 혹은 천을귀인이나 학당귀인 혹은 문창귀인이 드는 연문에도 시험에 합격하지 못한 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나이 사주로 시험 합격운을 어떻게 볼 것인가? 시험에는 대체로 두 가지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는 학생들이 정상적인 시험이고, 다른 하나는 사회에 진출한 사람들이 공무원 시험을 본다든가 아니면 취업 시험을 본다든가 또한 전문 자격증 시험을 본다든가 이렇게 두 가지 부류로 나눕니다. 그러므로 명리학적으로도 보는 관점이 다릅니다. 학생들은 시험을 볼 때 주요하게 사주에서 정관이나 정인, 편인을 보지만 사회에 진출한 분들은 주요하게 편관을 위주로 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선은 학생의 시험인가 아니면 사회 사람들의 시험인가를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자, 그럼 이 사주를 가지고 알아봅시다.
이 사주는 신사년 임진월 경술일 기묘시에 태어난 남성분의 사주입니다. 이분은 이천십구 년도 기해년에 시험을 보는데 합격할 수 있느냐고 저를 찾아온 사람입니다. 이분이 사주조합과 년운의 흐름을 보고 제가 합격할 수는 있습니다. 다만 좋은 학교, 즉 일류학교는 가기 어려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실제 이분은 시험은 합격되었지만 일류학교는 가지 못했습니다. 뭐 때문일까요? 자, 그럼 이분이 사주원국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사주는 경금일간이 진토월에 오십일 퍼센트의 왕기를 가지고 태어난 신강사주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용신은 재관식상이 되고 기신은 인비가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시간기토는 원국이 특수조합에 의하여 기신이 아니라 용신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사주원국에 정관이 없으므로 만신론의 법칙에 근거하여 시간 기토를 정관으로 보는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도를 보면 기해년입니다. 즉 다시 말하자면 시간, 기토, 정관이 왕한 세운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능히 시험에 합격할 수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다만 정관의 사업 환경인 일간, 경금이 왕하여 시간, 시간 기토용신을 설계하기 때문에 좋은 학교는 가기 어렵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다른 사주 하나 더 볼까요? 이 사주는 신유년 임진월 병자일 신묘시에 태어난 여성분의 사주입니다. 이분은 이천십구 년도에 공무원 시험을 보는데 능히 합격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알고자 저한테 찾아온 사람입니다. 이 사주를 보면 병화일간이 진토월에 오십일 퍼센트의 약기를 가지고 태어난 종약사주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는 병신대운 기해년입니다. 제가 이 사주조합을 보고 또한 년운의 흐름을 보고서 능히 합격할 수 있으니 열심히 준비를 잘 하라고 하였습니다. 연말쯤에 저한테 연락이 왔는데 선생님이 말처럼 합격했다고 하였습니다. 자, 그럼 이 사주원국을 다시 볼까요? 제가 조금 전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회 사람이 시험은 편관을 본다고. 그렇습니다. 이분이 사주조합을 보면 월간 임수가 편관이고 용신이 됩니다.
기해년은 기토, 어, 기토가 대양 병화를 설기함으로 월간 임수가 왕한 세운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편관의 사업 환경이 년간 신금이 세운 기토의 생존을 받아서 왕한 세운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음, 시험에 능히 합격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 월간 임수가 기신이었다면 합격할 수 있었을까요? 다른 사주 하나 더 볼까요? 이 사주는 갑자년 정묘월 병인일 병신시에 태어난 남성분의 사주입니다. 이분은 이천십육 년도에 취직을 하려고 저한테 찾아온 사람입니다. 제가 사주조합과 년운의 흐름을 보고 취직에 능히 성공할 수 있으니 준비를 잘해보라고 하였습니다. 역시 결과는 합격하였습니다. 자, 그럼 이분의 사주 원국을 다시 봅시다. 이분의 사주를 보면 병화일간이 묘월에 오십일 퍼센트의 왕기를 가지고 태어난 종왕사주가 되는 것입니다. 이천십육 년도는 신미대운 정유년입니다. 사주 원국에는 취직을 표시하는 편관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만신론의 법칙에 근거하여 시간, 병화를 편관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 병화는 종왕사주의 용신이 됩니다. 따라서 시간 병화가 왕한 년운에는 병화에 유관된, 즉 편관에 유관된 좋은 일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천십육 년도는 신미대운 정유세운입니다. 세운 정화가 대양 신금을 극하니 시간 병화가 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취업이 쉽게 성공하고 또한, 또한 크고 좋은 직장에 취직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십신이나 신살 혹은 십이운성의 흐름을 가지고 시험 합격을 논한다면 이분 같은 사람들이 능히 합격할 수 있을까요? 그러므로 우리가 한 사람이 기름을 제대로 판단 분석하자면은, 음? 판단 분석하자면 명리학의 기본인 용신과 기신의 관계를 제대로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예, 적중률이 높은 예, 사주풀이를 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명리학이란 예, 인간을 상대로 만들어진 학문으로서 예, 고도의 예, 적중률과 고도의 적중률과 예, 세심성을 요구하는 학문입니다. 왜냐하면 음, 명리학이란 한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는, 살릴 수도 있는 학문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네, 오늘 공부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